자, 세팅 한번 공유 드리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우여곡절이 또 있었어요. 십삼 단계 세팅을 살짝 바꿨는데 계속 죽어요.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일단은 생존을 좀 많이 챙겼습니다. 생존은 여기서 여기서 가져왔어요. 여기 두 군데. 위에 있는 거는 방어도 이십오 퍼센트 증가시켜주고 장비의 기본 방어도가 오십 퍼센트 기절 한계치에 추가된다. 그래서 이제 기절을 좀 덜 하겠죠? 그리고 밑에 치명타를 맞을 때 제 방어도에 이백 퍼센트 효과가 있는 겁니다. 저한테 이제 모든 들어오는 치명타는 제 방어도의 이백 퍼센트를 거쳐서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좋은 건데, 칼날 포획자? 제가 지금 방어도가 칠천이백칠십팔입니다. 그러니까는 거의 한 만 사천 정도 거쳐서 들어온다는 소리죠. 그러니까는 끔살이 조금 덜 나게 됐어요. 이거 찍고 나서는 한 번도 안 죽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찍고 나니까는 근데 이제 또 딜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아까 뺐었는데 뺐다가 다시 추가하고, 세뇌 장전 속도도 조금 느렸고, 세뇌 사용 시 피해 증가 이런 것도 여기에서 이제 다 빠졌었죠. 그리고 여기 전직 이것도 가운데로 옮겨봤었어요. 여기로 옮겼다가 여기로 옮겼다가 왔다 갔다 몇 번 했는데 여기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가운데 옮겨보니까 생존이 좀 올라가긴 하는데 사냥 속도가 좀 많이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다시 옮겨줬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플라즈마를 뺐습니다. 플라즈마를 쓰다가 오늘 조금 벽을 느낀 게, 보스전에서 딜을 하는데 플라즈마를 다섯 번, 여섯 번을 때려가지고 죽일 수 있는 보스들을 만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보스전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고민을 했어요. 그렇게 때리느니 그냥 충격파편 가지고 뺑글뺑글 돌면서 패는 게 낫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감전파열 탄환이라는 요거 이제 예전에 잠깐 썼다가 딜이 안 나와가지고 뺐었던 건데, 이거에 대해서 오늘 좀 다시 배우게 됐습니다. 이게 이름처럼 감전이 돼 있는 적에게 폭발적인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스킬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몬스터한테 최대한 감전을 걸어줄 수 있는 수단을 늘렸습니다. 전도성 유탄, 요걸로 전도를 사용해가지고 감전 확률을 백 퍼센트 증폭시키고요. 그리고 난사, 투사체를 여러 개 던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전기 처형도 같이 챙겨줬고요. 투사체로 상태 이상 유발 확률 이십오 퍼센트 증가. 여기는 아까 한번 찍어줘 봤는데 기본 딜이 좀 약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랑 여기랑 왔다 갔다 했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나중에 찍어주면 좋기는 하겠습니다만 아직 레벨을 좀 더 많이 올려야겠죠. 팔십사 레벨인데 아직 여기까지 도달하지 못했으니까. 아, 그리고 이거 포인트 두 개 찾았습니다. 그런 부분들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감전 파열 탄환은 어떻게 쓰는 거냐? 처음에는 전도성 징표를 걸어줘야 돼요. 전도성 징표를 잘 이렇게 찾아봤더니 징표가 찍힌 적 명중 시 감전 확률 오십 퍼센트 증가였습니다. 굉장하죠? 전도성 징표를 걸어준 다음에 거기에다가 전도성 유탄 던지고, 이것도 지금 여러 발씩 나가죠? 그런 다음에 이 충격 파편을 사용하면 몸에서 막 번개가 폭발적으로 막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때가 이제 딱 감전 걸린 그 효과입니다. 그때 바로 알로 바꿔가지고 이걸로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가요. 플라즈마도 이런 식으로 쓸 수는 있는데, 플라즈마는 아시겠지만 처음에 기를 잉 모았다가 뻥 나가잖아요. 감전을 걸어놓은 다음에 잉 모으다가 쏠라 그러면 감전이 풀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감전 파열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저주도 뺐어요. 저주가 지금 근접해가지고 있는 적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뭐 취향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신성모독이랑 전도성, 근처에 있는 적에게 삼십삼 퍼센트 번개장을 깎아주니까 그렇게 쓰셔도 되고, 근데 보스딜에서는 이제 써먹으려면은 근접해야 되는데 여기서 원거리 사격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근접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 이유도 있고, 압도적인 존재감을 사용하면은 근처에 있는 애들한테 상태 이상을 더 잘 걸 수 있죠. 그 부분도 있고, 그리고 몬스터들이 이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몬스터들 가시성이 굉장히 안 좋죠. 근데 요거를 끼고 있으면은 이제 주변에 오면은 뭔가 이런 어두운 커튼들이 보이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천둥의 전령을 사용을 하면서 주변 애들한테 이렇게 번개를 떨어뜨리면서 이런 실명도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명을 걸어주면서 여기에다 식인을 붙여놔가지고 천둥의 전령이 이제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죠. 그러는 동안 제가 몬스터들을 죽이면은 처치시 생명력 사 퍼센트가 회복이 됩니다. 피 빠지면서 계속 피를 채울 수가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메커니즘인 것 같은데, 요거는 뭐 다른 전령 쓰게 되면은 다 연결해 가지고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런 뭐 유지형 버프 같은 거 그런 데다 연결해 가지고, 여기도 연결되나? 어, 되네. 음, 그렇게 사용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음, 그런 스킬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요거 목걸이 그 할당된 저걸 바꿨어요. 석류, 할당된 석류를 변경했습니다. 족쇄 풀린 힘인데 감전 지속시간 사십 퍼센트 증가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감전을 시킨 다음에 감전 파열 탄환으로 딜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레인저의 요 피해 갈증을 챙겼었는데 요거는 지금 여기는 식인으로 간단하게 해결이 됐습니다. 감전 강도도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네. 그죠? 냉각 강도도 증가하고 냉각 지속시간도 증가하고, 중요한 거는 감전 지속시간 사십 퍼센트 증가였습니다. 그 정도 변경점이 있었네요. 굉장히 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딜 안 나오다가 이렇게 찍으니까 또 딜은 좀 잘 나오는데 너무 잘 죽어. 그래서 지금 밸런스 맞춰놓은 게 한 요 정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 단 스킬부터 공유드리겠습니다. 충격 파편, 무도의 속도, 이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이게 무도의 속도, 근접 전투, 번개주의, 원시적인 병기, 번개 관통, 감전 파열 탄환, 원소 집중, 세탄창, 원거리 사격, 탄약 보존. 이 세탄창이 아까 어제 이야기는 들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봤습니다. 음, 저는 세탄창이라고 해가지고 탄창 보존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세탄창이라는 게 있었어요. 탄창을 갈고 나서 육 초 동안 피해 증가가 일어난다. 원거리 사격 멀리서 쏴야겠죠. 탄약 보존, 가끔씩 알이 소모가 안 되니까 더 많은 샷을 쏠 수 있는 거고. 전도성 유탄, 전도, 난사, 전기처형, 섬광유탄, 압도, 새로운 활력, 전도성 징표, 비전의 속도, 속도가 빨라져요. 압도적인 존재감, 정밀함, 약초학, 천둥의 전령, 실명, 강해진 효과, 식인입니다. 아이템은 크게 바뀐 건 없어요. 뭐 석궁 사용하고 있고, 투구, 저항, 갑옷도 똑같은 거죠.
목걸이도 옵션 똑같고 반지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 장갑도 이런 거 쓰고 있고, 허리띠 오늘 야무지게 맞췄습니다. 허리띠 생명력에 마나, 냉기저항이 없었어요. 근데 냉기저항, 냉기저항 이러면서 액자로 발랐는데 진짜 냉기저항이 삼십칠이 붙었습니다. 야무지죠? 장화는 카오스 저항 나중에 챙겨줘야겠네요. 포션은 이런 거 쓰고 있고, 호신부는 요거 쓰고 있습니다. 카오스 저항. 그리고 패시브 노드 전직은 여기 열딘이단, 인정사정, 판사 오른쪽으로 내려가서 공속이랑 방어도 팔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오늘 찍어준 거 광택나는 철, 칼날 포획자 위쪽에 여기 찍어주고요. 야만적인 힘, 저속한 수법 여기 요거 하나 뺐습니다. 압도, 구분무기, 이동속도, 장전, 상태 이상 유발, 방어도, 팔방미인, 공격속도, 전탄발사의 거인 처형자. 그리고 주얼을 구매를 했습니다. 주얼 옵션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피해가 번개저항을 십 퍼센트 관통, 쇠뇌 장전 속도도 십이 퍼센트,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붙어요. 그 위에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투사체 속도, 공속, 피해가 번개저항 관통, 쇠뇌 사용 시 공격도 증가. 이런 옵션들 지금 뭐 좀 저렴한 매물들 몇 개 풀려 있던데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용. 사냥하실 때는 일단 이 충격 파편으로 사냥을 하시는데, 되도록이면 이 전도성 징표를 다 걸어가 일일이 다 걸어가지고 사냥해 주시면 좋아요. 계속 이제 이렇게 폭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걸고 사냥, 걸고 사냥, 걸고 사냥 하다가 위험할 때 flashbang 터트려주면 되고, 보스 몬스터 만났을 때 그때 전도성 건 다음에 두 번 날려주면은, 두 번 날려준 다음에 요거 쏴주면은 애가 감전 상태 이상에 걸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바로 알로 바꿔가지고 따발총으로 쏴주시면 돼요. 이게 생각보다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바닥에 총알 떨어지는 것도 보이네. 보스딜은 요걸로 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해 주시면 됩니다. 약초학도 연결했지. 음.
몬스터도 되게 여러 종류가 나오는구나. 쟤는 토템 들고 다니네. 그거 너프된 거예요? 아니면은 뭐 지금 효율이 좀 적게 나오시는 거예요? 너프면은 바로 너프라고 말씀을 하셨겠지? 음. 너프된 빌드는 아니고. 근데 왜 효율이 그렇게 안 나와요? 잠수함 당한 거 아니야? 라고 할 뻔. <clears throat> 그래서 밸런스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 그죠? 몬스터도 제법 잘 죽고 내 생존도 뭐 나름. 아까 거기 돌 때 진짜 참담했다. 어, 지옥이었어. 그 방패병 보스로 나왔던데.